자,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심이 드러나는 삶이 아닌가요? 만약 그리스도의 삶이 이렇게 예, 나 같은 죄인 구하신 이런 찬양을 교회에서나 부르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a f t e song, sit down. 예, 그 노래 끝나면 앉죠. 교회에서. 그리고 아나운스맨좀 예, 듣고. One little short sermon. 광고 후에 나오 아주 짧은 설교 말씀 듣고. Eh, okay. let's take our donations. 자, 이제 헌금이나 좀 합시다. And let's go home. 그리고 나면 집에 가야지. 그리고 집에 갑니다. Next week again. 그리고 다음 주에. Yeah, I stand in vanity and pride. <laughs> Carry not, my Lord was crucified. 나 교만과 허영의 그 죄짐, 을 가지고 이곳에 와서 하나님께 서 있네. Announcements. 그리고 나서는 그 천장 뒤에 또 광고가 나올. After announcements. 광고 나오면. Little short preach. 짧은 설교도 고 Go home. 또 집에 가요. Next Sunday again. 그 다음 주에도 그렇겠죠. Hallelujah, every Sunday. 매주마다 no changes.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예요 Nothing. 아무것도 Nothing. 변화되지 않습니다 no. you don't need that. You don't need that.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God you to your life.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변혁이 일어나도록 부르셨어요 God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로 알고 무엇인가를 빼서 가기 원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분 자신 모든 것 대신 그분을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분의삶 가운데 그 돌파들을 받지 못한다면 화가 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에 대해서 화를 내기 전까지는 그 어떤 것도 변되지 않습니다. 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성경에서 화를 내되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은요 진실로 여러분들이 화를 내것 자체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 없으세요. 그런데 그저 여러분들이 죄를 짓는 것을 원하지 않을 뿐이에요. 왜냐하면 화는 변화를 향한 열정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화에 대한 정의가 그런 것이에요. See, ago, 그런데 많은 아, 지난 날에 제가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 이 화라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치려고 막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제가 성경 말씀을 읽었어요. 제가 구약을 읽을 때 제가 찾아낸 것이 있었어요. 이 땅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보다 제일 화가 나신 분이 하나님이셨더라고요. And then I go to the New Testament. 그리고 제가 신약에 왔어요. 그리고 신약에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 제일 그 어떤 사람들보다 화를 많이 내고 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에서 성경 첫 결하실 때그 모습이더라고요. And I realized, <laughs> 그리고 나서 제가 깨달았어요. 제가 <laughs> 나에게 있는 그 화에 대해서 내려놓기 시작하고 진짜 그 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만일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없다면 여러분이 화가 나가 있어야 돼요 that passion, that 그리고 그 화가 나는 열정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기도로 가져가셔서 연결시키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명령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변화들이 일어나 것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목소리> 예, 정말 친절하고 좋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못 받아요 <목소리> 네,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이해가 되죠 그 친절한 사람한테 당신 너무 친절하고 선한 not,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좋은 사람이기만 하면 사람들이 여러분 머리를 밟고 다닐 거예요. You must be full of fire. 여러분들은 불이 가득 차셔야 해요. 여러분 열정이 가득한 사람이 되야 해요. 불로 가득 찬 사람들이 되야 해요. 그러면 잘못된 사람들이 여러분들로부터 도망칠 거예요. To keep the space for the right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올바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올수 있는 그런 좌석들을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You have to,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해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바꾸려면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바꾸려고 하시면 the world around you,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세상이 nobody's change it for you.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가 바꿔주지 않아요 you are the one who is going to change 여러분만이 여러분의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에요 the world around you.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세상이 takes the shape of who you are. 여러분이 어떠한 사람인지 만들어가는 그 형상을 그, 그 세상도 맞보게 될 거예요. If you don't like the world around you. 만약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상황 이 세상을 싫어한다면 change yourself. 여러분 스스로 바꾸면 됩니다. And the world around you will change. 그럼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바뀌게 될 거예요. I know that 100%. 제가 이걸 어떻게 100% 알까요? 할렐루야. 저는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like 제가 만약 어떤 것을 좋아하지 않으면요 제 스스로를 변화시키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말이죠 Then, 그러면 everything begins to change. 모든 것들이 제 주변에서 변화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것들이 변혁되기 시작해요 I know who I am. 왜냐하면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아니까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나지 목소리를 얘기해볼까요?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너무 까잖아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I know who I am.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I know who I am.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I know who I am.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I know who I am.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I know who I am. 나는 내가 누군지 알아. I very much know who I am. 나는 정말 많이 내가 누군지 알아. I am a child of God. 나는 하나님이 자녀거든. I have the authority of God. 하나님이의 그 권위를 가졌지. I have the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을 가졌어. I have the glory of God. 하나님이 영광을 가졌어. Hallelujah. Hallelujah. I will not die like an ordinary man. 내가 평범한 사람처럼 죽지 않을 거야. No way. 아, 그럴 일 전혀 없어. No way. 절대 안 돼. No way. 절대 없어. No way. 절대 없어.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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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put your hands together for Jesus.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드리겠습니다. Now. 자, 이제 Okay, let's give an offering. 네,